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울트라 코인입니다. 시가총액 943억입니다. 현재 지금 263원입니다. 좋습니다. 이 상승세, 울트라 게임 생태계의 선두주자로서요. 아주 상승 기류가 지금 제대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녹아내릴 대로 내려서 이제 저점대가 아주 제대로 그냥 내려갈 만큼 내려갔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어때요? 이 상승 기류가 좀 더 폭이 넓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RSI도 지금 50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일단은 600원 근방까지 갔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지금 뭐 피할 수 없었죠. 이 3월, 4월 같은 경우는 피할 수 없는 이 녹아내림이 분명히 있었다는 거, 그쵸? 게임 코인이에요. 비디오 게임하고 비디오 게임 콘텐츠를 출판하는 생태계죠. 게임 개발자, <clears throat> 플레이어, 그리고 게임 관련해서 소개도 하고 이런 인플루언서 모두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탈중앙화 게임 생태계. 그러니까 울트라 같은 경우는 어때요? 다 중계, 이 전부를 중계해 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 또 어때요? 이 광고주들은 또 광고를 여기서 또 해야, 광고로 또 수익을 또 만들 수 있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clears throat> 플레이어가 즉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생태계입니다. 게이머들이 사용하는 게임 및 아이템을 중고로 사고팔고 가능하는 마켓플레이스 역할을 제대로 해주는 생태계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하게 문자 주세요. 솔루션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릴게요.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10년 이상 경력의 투자 전문가가 함께 합니다. 이 모든 게 무료입니다. 무료. 일단 이더리움 관련해서 아무래도 뭐 계속 이제 뭐 많은 부정적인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일단 이 현물 ETF 승인이 반려될 것이다 는 이제 반려될 것이다라는 기사들이 좀 많은데, 반려라기보다 그러니까 아예 거부가 된다가 아니고 연장, 그러니까 뭐 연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어때요? 홍콩 ETF가 상품이 이제 4월 30일부터 판매를 시작을 했잖아요. 물론 거래량이 터져주지는 않았습니다만, 물론 이제 현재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국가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관련해서 투자를 어느 정도 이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국 자본이 생각보다 좀 많이 흘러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어때요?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이고 이 가상자산이 현물자산화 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걸 뭐 막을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죠. 어쨌든 간에 미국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세를 44%나 과세를 해가지고 굉장히 지금 비난 여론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금을 너무 강하게 때려버리면 어때요? 투자자들이 세금이 낮은 시장으로 떠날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세계 경제 리더로서 미국의 지위를 잃을 수도 있다는 판단이 나오면서 굉장히 지금 욕을 먹고 있습니다. 앞으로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죠. 비트코인 고래들이 굉장히 매집하고 있네요. 자, 어쨌든 이 많은 정보들 많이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소통방 만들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